노민아,
응? 왜?
이번 주 주말에 우리 집에 오지 않을래?
니네 집엔 내가 왜? 또 자랑하고 싶은 거라도 생겼어?
자랑, 아니, 아니, 나 생일이야.
너 웃긴다. 네 생일을 내가 왜 알아야 해?
아니, 그런 게 아니고.
뭐야 그럼. 선물이라도 달라는 거야? 염치 없다 너. 나 돈 없는 거 뻔히 알면서 어떻게 나한테 선물을 요구할 수가 있어?
내 말부터 듣지 않을래?
일 없어. 네 생일이 뭔 상관이야. 난 안 갈 거야.
손님들께 드릴 감사 선물도 준비했는데, 응, 그럼 어쩔 수 없네.
감사 선물.
응, 내 지인뿐 아니라 부모님 지인의 회사, 친인척 관계자들 많이들 오시거든.
헐, 지금 민진이 너 돈 많다고 나한테 또 자랑질이니?
아니야, 그런 게 아니라 난 그저 그냥 네가
너 똑바로 알아. 네가 잘난 게 아니라 네 부모님이 잘난 거라고. 넌 그저 운이 좋아 그 혜택을 받는 것뿐이고.
알아, 나도. 그래서 네가 항상 그랬잖아. 사람은 겸손해야 된다고.
아는데 왜 나대서 사람 열받게 해.
아무튼 그럼 넌 못 온다는 거지?
갈 거야. 그런데 날 입구 가릇 없어. 옷 사줘. 그럼 갈 테니까.
아, 맞아 맞아. 마침 나 백화점 상품권 몇 장 남은 게 있어. 어디 보자. 의류랑 구두. 노민아, 옷이라고 했지?
그거 다 줘.
응, 다.
당연하지. 옷하고 구두는 한 세트잖아. 그리고 당일날 현금도 준비해놔.
현금은 왜?
네가 초대한 거잖아. 당연히 왕복 택시비는 줘야지. 날 초대하면서 그 정도 돈도 안 쓸 생각이야?
아, 그 말이구나. 알겠어. 집에 갈 때 택시비 내줄게.
그리고 내가 널 위해 특별히 시간 내서 가주는 거니까. 감사 선물 좋은 걸로 줘야 돼. 넌 돈이 많잖아. 없는 사람한테 베풀 줄 알아야지.
알겠어, 알겠으니까. 그럼 기다릴게.
민진아, 생일 축하해. 생일 파티 정말 화려하더라.
둘 다 오늘 와줘서 고마워.
무슨 생일 파티를 그렇게 허벌나게 한대? 돈이 썩어나나.
뭔 소리야. 노민이 너도 와서 같이 즐겨놓고는 크크.
난 그냥 방구석 손님일이었지. 말마따만 내 생일도 아니었잖아.
매년 돌아오는 생일인데 뭘 그러니?
그나저나 민진이 너 남친 정말 멋있더라.
그래, 고마워. 그 말 들으니 기분 좋다, 야.
그래서 둘이서 어떻게 만났어? 얘기 좀 해주라. 나 너희 둘 얘기 듣고 싶어.
아, 그거 말이야. 몇 달 전에
좋겠네. 난 며칠 전 남친하고 헤어졌는데?
응, 그거 네가 찬 거 아니었어?
민진이 너 말 이상하게 한다. 내가 잔 거면 뭐 슬퍼할 자격도 없어? 그건 헤어진 것도 아니야.
미안, 미안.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닌 거 알잖아.
조심 좀 해줘.
또 또 과민 반응 보이네 너. 오늘같이 즐겁게 놀아놓고 왜 또 태클이야?
누구 부모는 개거지고 누구 부모는 잘 만나서 호강하고. 세상이 참 불공평해서 그런다. 왜? 그리고 내가 틀린 말 했어? 난 지금 불행한데 너희 둘만 행복하잖아.
오늘은 민진이 생일이잖아. 같이 축하해주지 못할 망정 이런 날까지 꼭 분위기 초쳐야겠냐?
그래, 나만 나쁘지. 나만 나빠. 나 갈 거야. 니네 둘이 얘기해.
쟤 가면 갈수록 왜 저런다니?
새삼스레 뭘 그래. 노민이 쟤가 응석바지짓한 게 하루 이틀이야. 자기만 관심 받아야 하고, 자기만 칭찬해야 하고, 자기만 행복해야 하고.
그래도 남의 즐거운 날에 이렇게 대놓고 삐지진 않았잖아.
민진이 네가 눈치 없어서 그런 거지. 쟤 예전부터 그랬어. 지금 친구 너만 남은 거 보면 모르니?
응, 우리 셋 항상 같이 놀았잖아.
노민이 쟤한테 네가 또 후구짓 당할까 봐 내가 자리 함께해서 막아준 거야. 너 진짜 눈치 없다.
흑우, 내가 언제?
야, 들어보니 아주 가관도 아니더라. 네가 쟤 남친이냐? 아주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고 네가 다 하더라.
어, 그랬나?
쟤랑 만나면 네가 항상 비싼 식당 데려갔다며.
그건 그냥 항상 나 가던 식당이었.
쟤가 놀러 갈 때면 네가 항상 리조트 회원권 빌려주고.
그건 그냥 나 남았으니까 남은 거.
이번 생일 때만 해도 그래. 안 온다면 그냥 그래 하면 끝인 일을 왕복 택시비까지 줘가며 왜 불러? 또 걔 옷은 네가 왜 사주고? 게다가 오늘 입고 온 옷을 봐. 모르는 사람이 보면 걔가 주인공인 줄 알겠어.
그것도 그냥 입을 옷이 없다니까. 마침 나 상품권이 많이 남았기도 했고.
야, 이 더럽게 눈치 없는 왕흑우야. 네가 준 명품 옷만 수십 벌이고 네가 사준 옷만 해도 수벌은 되는데.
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던 애야. 노민이도 항상 나한테 고마워했고.
그거 다 연기라고 이년아. 처음엔 정말 고마워했을지도 모르지만 지금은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어. 걔 하는 꼴 보면 몰라? 걘 지금 네 돈이 자신 돈인 마냥 여기는 애라고. 너한테 받을 혜택은 다 받으면서 오히려 네 뒷담을 얼마나 하는지 알기나 해. 게다가 말이야. 너희 약속에 나 나타나면 걔 항상 얼굴 썩고 툴툴대던 게 왜인지 민진이 넌 알기나 하니?
아, 그게 너 때문이었어. 난 스케줄 꼬여서 그런 줄 알았어.
보나마나 네 돈 쓰려 했던 스케줄이 꼬인 거겠지.
어, 그러고 보니.
민진이 네가 주변 사람들한테 대가 없이 베푸는 그 마음은 알겠는데 그것도 사람 봐가면서 해. 넌 걔한테 친구도 뭐도 아니고 그냥 쏠쏠한 ATM 기계라고. 알겠어?
그래도, 응,
진짜 당해보지 않으면 넌 평생 모르겠다. 내가 하나 알려줄게.
응, 뭘.
단말 말고 그대로 따라만 해. 그러면 노민이 걔 진짜 성격을 알 테니까.
뭘 그렇게까지.
야, 너 진짜 계속 그렇게 살다간 노민이 신혼집까지 네가 사주게 될 거야.
하, 할게.
잘 생각했어. 마침 타이밍도 좋네. 다음 달이 노민이 생일이니까 말이야.
민진아,
아, 노민아 오랜만이야.
너 나한테 뭐 서운한 거 있어?
서운한 거 아니 없는데?
근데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
한동안 바빠서 그랬어.
그래, 아무튼 그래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열어줄 거야?
응, 열어주다니? 뭘.
뭘, 설마 민진이 너 진짜 모르는 거야?
왜? 그러니까 뭘.
헐, 넌 어떻게 친구 생일도 모르니? 너 정말 개념 없다. 난 네 생일 챙겨서 생일 파티까지 갔는데 말이야.
아, 그래. 미안해. 요즘 내 정신이 아니라서.
그래? 뭐 됐어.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건데?
뭐가?
아까부터 이상한 말 할래? 내 생일 파티 말이야.
응, 네 생일 파티 뭐.
아, 씨발. 진짜 짜증나게 하네. 내 생일 파티 어떻게 열어줄 거냐고.
파티라면 네가 열고 초대해야지.
나 돈 없는 거 몰라? 내가 항상 말했지? 돈 많은 사람은 없는 사람한테 베풀 줄 알아야 한다고.
미안한데 노민아, 나 지금 진짜 그럴 정신 없다.
뭐, 설마 민진이 너도 코로나 걸린 거야?
코로나.
어우, 그럼 안 되지, 안 돼. 그냥 돈만 보내줘. 당연히 민진이 너는 코로나니까 오지 말아줬으면 해.
나 코로나 아니거든.
뭐? 거짓말인 것 같은데. 그래도 오지 마. 너 오면 항상 나 아닌 네가 주목받잖아. 그거 얼마나 짜증나는 줄 알아? 그러니까 돈만 줘.
왜?
달라면 그냥 줄 것이지. 뭘 그렇게 꼬치꼬치 캐물어. 어차피 내 생파엔 네 친구는 한 명도 없어. 내가 알아서 내 마음대로 할 테니까 빨리 돈 송금해줘. 나는 호텔 생일 파티하고 싶어. 사람도 너보다 더 많이 초대할 거야.
나 없는 파티에 왜 내가 너한테 돈을 줘야 돼?
방금 내가 한 말 못 들었어? 너는 돈이 많잖아. 그러니까 당연히 친구인 나한테 베풀어야지.
내가 돈이 많니? 부모님이 많으신 거지.
뭐뭐, 너 지금 내 말에 말대꾸한 거야?
요즘 노민이 네가 한 말이 자주 생각나더라.
뭐가?
네 말대로 돈이 많은 건 부모님이시니까. 그래서 나 앞으로 아껴 쓰기로 했어.
뭐?
부모님께도 이미 말씀드렸어. 용돈 이제 이전처럼 안 받겠다고.
뭐라고? 아니, 왜?
네가 항상 하던 말처럼 네가 못 받는 혜택을 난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. 내 나이도 이젠 적은 게 아니잖아. 나도 독립할 때가 되긴 했지.
그래서 지금 내 생일 파티, 절친의 생일 파티를 안 열어주겠다는 거야?
어쩔 수 없지 뭐. 지금 그 정도는 돈 쓰자면 부모님 돈을 써야 하는데 부모님 돈이 내 돈이 아니잖아.
내 생일이야. 내 생일이라고. 그런데 네가 돈을 안 주면 어떡해? 나 호텔 생파한다고 벌써 친구들까지 다 초대하고 자랑도 다 해놨단 말이야.
너무 속단했구나. 아무튼 부모님께서도 이런 내 의견 잘 알겠다고 앞으로 친구들 받는 정도의 용돈만 주신다고 했어.
응? 어휴, 뭐야. 그럼 너 돈 있는 거잖아.
아예 없진 않지. 이번 달 용돈 100만 원 정도?
그거라도 우선 다 줘. 자존심이야 상하게 하겠지만 급한 대로 일정 변경해서 펜션 빌려 조촐하게라도 해야지 어쩌겠어?
이 돈 너 다 주면 난 한 달 동안 거지로 살아야 하는데.
그건 내 알 바 아니지.
뭐라고?
넌 그냥 한 달 거지로 살면 그만이지만 이번 생파 망하면 난 1년이 불행할 거거든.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우선이지. 넌 오히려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. 내가 지금 돈 없이 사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잖아. 내가 네 인생의 스승이라고. 아까워하지 말고 나한테 수강비 낸다고 생각해. 이 정도면 가성비 엄청 좋은 거 알지?
그러니까 노민이 내 말은 네 한순간의 행복을 위해 내가 불행해도 좋다는 거야?
넌 지금까지 항상 행복했잖아. 꼴랑 한 달 잠깐 불행한 게 어때서?
아, 노민아.
뭐야, 내 계좌 잊어먹었어? 입금 계좌에 저장해두라고 내가 누누이 말했지?
네 생파 난 안 와도 된다니 가지 않을게. 모쪼록 생일 파티 잘하도록 해.
뭐, 야, 민진아, 서민진. 아, 시발. 쟤 갑자기 왜 저래? 크크, 민진이 니네 아빠 회사 망했다며?
응, 우리 아빠 회사가.
회사 사이트 보니까 사장 이름도 벌써 바뀌었다던데? 꼴 좋다. 그러게 마음씨를 곱게 써야지. 크크.
응, 아닌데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크크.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. 항상 돈지랄하면서 돈 자랑해대던 애가 내 생일이란 좋은 기회까지 놓치고 모른 척해서 이상하다 생각했더니 크크.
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돈 쓸 때마다 노민이 네 눈에는 돈지랄처럼 보였니?
당연하지. 크크. 지금껏 네 비위 맞춰주는 게 얼마나 역겨웠는 줄 알아?
그랬구나. 근데 난 딱히 네가 내 비위 맞춰줬다고 생각하진 않는데. 그리고 말야, 정말 우리 아버지 회사가 부도났다면 넌 당연히 위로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?
내가 씨발 미쳤냐? 고소해 죽겠는 마당에 위로는 뭔 위로? 그럼 이제 니랑 네 부모 거지가 크크. 아, 혹시나 해서 말인데 나한테 줬던 거 도로 달란 소리 하지 마. 하나도 안 줄 거니까 크크. 아니 못 주지. 이미 다 팔았거든. 네 취향이 어찌나 고약하던지 나와는 일도 안 맞더라. 어휴.
그건 네가 살쪄서겠지.
뭐야? 말 다 했어? 아니다, 됐다 됐어. 마음 넓은 내가 이해해줄게. 하긴 지금껏 부족함 없이 풍족하게 살다가 하룻밤 사이에 개그지 됐으니 현실 부정하고 싶게 하겠지. 크크. 그래 그래. 그렇게라도 자기 위로하렴. 크크.
응, 무슨 말이야. 우리 아버지 회사 안 망했어.
거짓말 크크. 이미 소문 다 퍼졌거든. 회사에 집까지 넘어가서 이사한다며? 아니, 이미 이사했다더라. 어디로 갔냐? 일가족이 신림동 원룸이라도 들어갔냐? 크크. 민진이 너 앞으로 어떡하냐? 크크.
나 뭐?
지금까지 사치하던 게 있어서 소비 습관 쉽게 못 고칠 텐데 말야. 어때? 내가 아는 데라도 소개시켜줄까? 네 얼굴 나쁘지 않아서 급한 늙은이들한테는 꽤 먹힐걸 크크. 뭐냐, 갑자기 쟨 왜 초대해?
하람아.
응? 이 단톡 깨졌지 않았나? 아무튼 민진아 왜?
우리 집 망했니?
아니, 니네 집이 왜 망해?
나 이사 갔어?
이사야 이미 가지 않았어?
거봐 크크.
더 넓은 단독주택으로 갔다며?
아니, 분명 민진이 쟤네 회사 사장이.
아마 이번에 바뀌었지?
거봐 크크.
민진이네 아버지 나이 많으셔서 회장으로 가시고 사장은 아마 민진이네 약혼자가 앉았지?
아니야, 분명히 내가 들었어. 소문으로 다 들었단 말이야. 민진이 쟤네 집 회사 부도나고 개거지 됐다고.
응, 그거 내가 냈어.
뭐, 하람이 네가?
민진이가 네 실체를 진짜 눈치 못 채는 것 같아서 말이야. 그래서 맛보기로 좀 보여줬는데 그런데도 영 모르는 것 같더라. 그래서 애들한테 좀 시켰지.
뭐? 왜? 씨 바라람이 네가 뭔데 민진이랑 내 사이를 이간질을 하는 거야. 우리 사이가 그렇게도 질투가 났니?
질투라기보다 짜증난 거지. 네가 민진이 이용해 먹는 게 꼴 보기 싫었거든.
씨 발리년이 뭔데? 대체 니년이 뭔데? 민진이가 좋아서 날 챙겨주고 있던 건데 그걸 니년이 왜 방해해?
쯔쯔 노하다 춤이나.
시발 지금 뭐라 했어? 맞아. 네가 이제 나 대신 민진이 돈 받아 처먹으려고 그런 거지?
민진아 그럼 나 갈게.
응.
민진아, 내가 한 말은 말야.
더 말하지 않아도 돼. 나도 거짓말한 건 없지 않으니까.
그렇지. 크크. 역시 울민진이는 착해. 하람이 년 따위에 이간질에 울 사이가 흔들릴 리가 없지. 그렇지?
안녕.
민진아, 차단하지 마. 시발 차단하지 말라고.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계속 니년 돈 모두 뜯어낼 거야.
예상 밖이네. 정말 예상 밖이야.
뭐가?
노민이 걔 매일같이 니네 집 대문 알짱거리며 널 귀찮게 한다는 건 들었어.
그 때문에 경호서는 분들이 좀 귀찮아하셨지. 부모님도 몇 번 노민이 보더니 정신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다고 일찌감치 처리하는 게 낫겠다 하시더니 그 이후로는 보이지 않더라.
엥, 철이. 어.
그 영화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? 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.
어휴, 그럼?
노민이 걔가 뭔 생각인지 몰라도 내 이름으로 대부업에서 대출받으려 시도했더라고.
헐, 간도 크지. 근데 그럴만할지도.
응, 그럴 만하다니?
노민이 걔가 너한테 얻어먹은 게 좀 많니? 갑자기 그 돈이 싹 사라졌는데 후폭풍이 작을 리가 없지. 1금융권 밀리다 2금융권도 밀리고 빌려주는데 더 이상 없으니 지인들한테도 돈 꾸다 못 받은 사람 많아지면서 이젠 그마저도 거절당했다던 말까지는 들었어. 근데 아무리 그래도 대부업 명의도용은 선 넘었지. 대체 뭔 생각이래? 네 명의로 빌리면 민진이 네가 갚아줄 거라 생각했나?
그건 모르지. 아무튼 명의도용은 실패하고 지명의로 어찌저찌 빌리긴 한 것 같던데. 노민이가 빌린 그 대부업이 좀 그렇고 그런 곳인 것 같아.
쯔쯔, 그냥 걔는 네 모든 연락처에서 차단해라.
그냥 조만간 핸드폰을 바꾸려고.
그래, 잘했어. 걔 워낙 끈질겨서 그게 나을지도 모르겠다. 아무튼 난 너 다시 마음 약해져서 흑우짓 또 할 거라 확신했거든. 근데 생각보다 완전 칼이구나 너.
이런 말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 네가 흑우짓이라고 해도 글쎄. 걔한테 내가 쓰던 돈이 그냥 친구한테 사는 밥 한 끼 정도? 100만 원 버는 사람이 몇백 원 몇천 원 쓰는 데는 크게 체감이 없는 것처럼 말이야. 일이 이 지경까지 된 건 딱히 감사한 마음을 받을 생각도 없었기 때문인 것 같아.
우울해 보인다 너.
좀, 그래. 어렸을 땐 정말 친했는데.
한결같은 사람이 어디 있니? 나와. 내가 밥하고 노래방 쏠게. 비싼 건 아니지만 치맥도 하고 노래방도 가고 그렇게 기분 좀 풀자.
응, 고마워 하람아. 지금 나갈게.